50분에? 50분에 드론 날린다 했나? 뭐야, 뒤에야. 와, 저거 다 드론이요?
잠시 후.
도착했습니다. 살아났어요. 계속 자고 있었는데.
나,
전통 시장을 먼저 가보겠어요. 먹을 거 맞나? 미리 봐두자.
어, 먹을래, 뭐?
뭐 저기 막 노점 같은데 막 그런 거 있잖아.
타가지고 떡볶이 먹을래.
아야야.
어.
논개시장.
넓은데? 저 안쪽에도 있는데? 저 안쪽에도.
그러니까 한 바퀴 쭉 돌고 오면 되지 않을까?
응.
대낮에는 안 파나? 국화빵 이런 거 안 파는데 다 저기 남강으로 가신 거 아니야? <laughs>
아, 저긴 있을 것 같아.
어디?
원래 저런 데가 찐이라고.
어디 어디?
위에 천막 쳐져 있고.
아 그래? 저기 막 그 과일 파는 데 아니야?
아닐 거야. 아닐 거라.
옛날 과자 판다. 떡볶이 없음. 떡볶이 안 팜. 다 남강 간다고. 어? 파는데 호떡하고?
먹자 골목. 그건 옆으로 가야 되는 건가?
어디? 왼쪽으로 가라며.
왼쪽으로 가자. 우리 먹자.
어. 먹자 골목이니까 먹자. 먹자 골목 맞지?
아닌 것 같아.
<laughs>
낚인 것 같아.
아니야, 먹자 골목에 먹을 게 없는 거. 저 앞에 아니야?
아,
길을 잃었다.
끝인 것 같은데, 여기는?
저 끝으로 일단 나가볼까 그러면?
어,
뭐가 먹을 게 없는데? 먹자 골목이라면서. 주차장, 청년몰.
뭐 맛있는 냄새가 안 나는데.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맛있는 냄새랑 더 멀어지는 것 같아. 없네.
나
그냥 돌아서 남강으로 가자. 거기가 더 맛있겠다. <laughs>
추어탕은 싫어.
추워서 그렇지?
안 추워.
근데 왜 가족하고 왔을 때보다 되게 작아 보이지? 그때 내 오빠가 어려서 그런가?
왜?
여기 밑에 뭐 먹을 거 있다. 그래, 뭐, 안 먹어?
싫어. 오늘까지 먹고 싶진 않아.
소세지, 단박, 아이스크림,
괜찮아. 어, 어.
소망들, 소망들.
낮에 불 들어오면 또 어떤 모습일지. 예쁜 유등 만들기 있대.
아, 유등 여기 띄우나 보다.
6시부터 띄운다는데?
6시부터 여기서 띄우나 봐.
응.
네, 12,000원이요?
네. 오, 나중에 불 들어와야 좀 이쁠.
오. 근데 이거 어떻게 다 했지?
그러게. 준비하는데 엄청, 와우. 잘 만들었다. 이거 다 나중에 다 불 들어오지 않나? 하모랑 사진 찍을래? 바로 옆에 하모 있는데.
너무 조그매.
조금의 큰 애랑 찍을 거야?
어.
조금 애도 귀여운데 왜? <laughs>
와, 뭐 마실 거 많다.
그러니까 뭐 있을까? 타코 있는 거 같은데?
좋은데?
가볍게 먹기. 오리지널 타코야끼야.
2023 진주남강유등축제에서
오.
왕 타코야끼인데. 끝나?
들고 먹어야 되겠어.
2023 진주남강유등축제에서 안내
맛있어?
응.
말씀드립니다.
응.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
내가 오빠 먹고 있는 거 찍어줄게.
묻어서. 응. 아이 더워. 망고 주스?
아.
귀여워.
내가 다 귀여워.
말랑말랑? 위에 거 좀 벗고 가도 돼? 탈의. 아, 내 반팔 입길 잘했다.
<laughs> 찍었어.
어? 아, 지금 많이 덥습니다. 기온차가 엄청나고 갑자기 해가 엄청나게 뜨고 있어. 역시 날씨 요정. 와, 왜 이래 뜨거워 근데? 아, 여기 약간 진짜 화상 입은 것처럼 뜨거운데 지금.
나중에 오겠습니다.
나중에 오겠습니다. 지금 너무 더운 관계로 저녁이 됐습니다. 날씨가 추워요. 다시 거기까지? 아, 금방 가지 않나? 사람 많다. 일찍 오길 잘했네. 등 불 들어왔다. 오, 등 이쁨. 본격적으로 구경을 해봅시다. 꽉 잡으세요. 여러분은 112에 연락해. 화장실 줄 봐.
아이고.
표 없나봐.
전체 우측 통행 부탁드립니다. 제1 부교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옛날에도 이랬던 것 같은데?
음.
아닌가? 잘 모르겠다. 원래 등 많이 설치해놨는데 등이 왜 없지? 우와. 우와. 잘 만들어놨네. 이 싸우는 거 표현해놓은 거 아니야? 평화, 행운, 암은, 희망, 진주. 아, 여기 점등하는 거 기다리고 있나봐. 아까 거기서 볼래, 그러면?
그럴 것 같은데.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안 보여서. 여기 괜찮다. 50분이야? 50분에 드론 날린다, 지금. 뭐야, 뒤에야?
뛰지 마세요.
와, 저거 다 드론이요? 오, 오.
아, 이쁘다. 잘 나온다.
뛰지 마세요. 뛰지 마세요.
목이 부러질 것 같은데.
펜스 뒤로 몸 기대지 마세요.
재밌게 봤어?
아,
내려가 볼까?
우측 통행하세요. 우측 통행. 우측으로.
와, 저,
계단 쪽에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그쪽에.
못 가겠는데?
와, 사람 봐. 그러니까 우리는 저 큰 다리 있지?
어.
큰 다리 넘어서 절로 가자. 와, 밑에도 사람 많고. 이제
밑으로 가면 근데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바로 못 내려.
건너질 못해.
어.
우린 건너야 돼서 위로 가야 되거든. 하모 보러 가야 되는데 하모를 못 보겠네.
그러니까 우리 하모 먼저 가시라고 걷는 게 느리니 흔들거리는데
흔들거릴 수밖에 없어.
사람이 많으니까.
흔들거릴 수밖에 없어. 좌우로 걸어, 좌우. 개걸음무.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네. 제가 지금 제일 깊은 데거든.
에?
진짜?
<laughs> 가운데가 제일 깊지 원래. 승아 위에보다 빨리 가고 있는 것 같아. 아, 여기서 6,000원의 값을 발휘하는군. <laughs> 바로 나가면 돼, 승은아. 됐어, 승은아. 다 왔어. 마무리하자. <laughs> 불빛 아래서 마무리하자. <laughs>
아니야.
아니, 안 보여, 승. 유등축제 안녕.
야.